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영주권과 럭비 월드컵이란 제목으로 녹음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저녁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신문을 읽다 보면 그 신문 기사를 통하여 어떤 직접적인 경험을 하지 않은 것에 관한 글을 보고 간접적인 경험을 하게 되죠. 이렇게 얘기하면 좀 모호한데요. 구체적으로는 예를 들어 한국에서 하는 연속극, 드라마 이런 거를 보지 않은 채 그것에 관하여 쓰여진 신문 기사를 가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신문 기사는 그 제목을 통하여 그게 무슨 내용인지 전혀 모르는 채 그, 그걸 드라마를 본 사람들이 알겠죠. 하지만 그걸 모르는 채 그걸 누르고 봤더니 그게 무슨 내용인가 해서 누르고 봤더니 알고 보니까 그게 드라마에 관한 것이죠. 그런데 보면 뭐 내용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하나 상상해서 말해보자면 뭐 이런 거죠. 은영은 강 회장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한국행 비행기를 탄다. 한편 박 여사는 영선이 자기 친딸임을 알게 된 후 언론에 이 사실이 보도되지 않도록 김비서를 통하여 지시한다. 뭐 이런 거죠. 제가 한국 드라마에 관해 어떤 기사를 읽고 하나 만든 녹음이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안 들으시는 건데요. 그게 바로 알렉산더 포프죠. 혹시 과거에 안 들으셨던 분들 이 기회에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 직접적인 경험을 하지 않은 채 신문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하게 되는 그런 경험이 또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겠으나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럭비예요. 그 중에서도 럭비 월드컵. 제가 팟빵에 있는 다른 팟캐스트를 보다가 오늘 하나 알게 되었어요. 한국말로 된 럭비에 관한 팟캐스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키위랑 호주 과자를 이용하여 그 세계 최초 한국말로 된 럭비 유니언 전문 팟캐스트를 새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팟캐스트를 만드는 것은 아니고 이 키위랑 호주 과자에서 일 년에 뭐 한 두 번 정도 럭비 유니언에 관해서 녹음함으로써 이런 팟캐스트의 새로운 지평을 한번 열어볼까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제가 과거에 이 럭비 유니언에 관해서 이미 하나의 녹음을 했더라고요. 그게 이제 크라이스트처치에 관한 것이었는데 이제 그때 캔터베리 크루세이더즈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럭비 유니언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천십구 년에 있어야 할 두 개의 에피소드 중 두 번째 것을 제가 녹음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럭비 유니언에 관한 녹음을 하면서 뭐 그걸 정말로 경기를 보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 경기를 본 사람들이 쓴 기사를 읽고 제가 녹음을 하는 것이죠. 오늘 녹음은 두 개의 덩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이야기는 옛날 얘기예요. 천구백구십오 년 이야기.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 관한 이야기죠. 그게 첫 번째 덩어리이고, 두 번째 이야기는 지난 며칠 동안 나온 기사에 근거한 이야기예요. 주로 호주가 많이 나오는데 뉴질랜드도 나오고 뭐 그렇죠. 럭비 월드컵에 관한 것입니다. 거기까지가 서론이고요. 이제 첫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십오 년에 있었던 옛날 얘기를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이 제목에, 오늘 녹음 제목에 영주권이라는 말을 넣었는데요. 이게 저의 개인적인 영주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십오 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구십오 년에 제가 흔히 말하는 가비자라는 걸 받았어요. 흔히 그때는 영주권을 받고 여기에 호주에 혹은 뉴질랜드에 사람들이 왔었죠. 요즘 영주권을 여기서 받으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때와 지금은 굉장히 세상이 달라졌죠. 하여간 간단하게 천구백구십오 년 혹은 그 전 몇 년 동안은 한국에서 영주권을 받아서 호주나 뉴질랜드로 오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받으려고 신청을 했어요. 영주권을 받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바로 인터뷰라는 거죠. 영주권 인터뷰. 왜 과거에 한국에 보면 미국 비자 받으려고 줄 길게 서고 막 그렇곤 하지 않았습니까? 뉴질랜드에 오는 비자 인터뷰는 뭐 줄을 서진 않았지만 그게 뉴질랜드 사람과 마주보고 자기 영주권 신청에 대한 이야기를 한 시간 동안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걸 영어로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그게 어려운 과정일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천십구 년 오늘 이 시점에는 우리 주변에 뭐 영어 잘하는 사람이 널려 있지만 지금부터 이십 몇 년 전 서울에는 그때도 뭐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그때까지 뭐 한국 사람끼리 연습하는 그런 영어는 조금 해본 적이 있지만 그걸 정말 뉴질랜드에서 온 사람과 혹은 미국에서 온 사람과 막 긴 시간 얘기해보는 것, 그건 정말 처음 있었던 일이었었죠. 그래서 당시에 뉴질랜드 대사관에서 온 편지를 보고 아, 이때 이제 인터뷰를 하는구나, 그걸 알게 된 후부터는 인터뷰 생각으로 매일매일을 보냈어요. 아침에도 인터뷰 생각, 하루 종일 인터뷰 생각, 저녁에도 인터뷰 생각, 그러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눈앞에 어떤 뉴질랜드에 관련된 것만 보이면 그걸 자세히 보는 그런, 그게 뭐 버릇이라고는 할 수는 없을 텐데 하여튼 그런 현상이 생겼어요. 구십오 년도 당시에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과 같은 형태의 인터넷을 썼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때 그런 걸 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뉴질랜드에 관한 어떤 것을 보았다면 그건 인터넷에서 본 게 아니고 인쇄된 것을 통해서 봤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신문에 나온 아주 작은 기사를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작은 기사란 아마 문장으로 한 문장이거나 두 문장, 그런 되게 조그만 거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은 뭐 당시의 내용을 제가 기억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이후에 제가 그 기록을 찾아가 봐서 그 문장을 오늘 재현해 보았습니다. 그 문장은 이거예요.
현지 시간 유월 이십사 일 남아공에서 열린 럭비 월드컵 결승전에서 개최국 남아공이 뉴질랜드를 십오 대 십이로 이기고 우승컵을 차지하였다. 그겁니다. 뭐 문장이 똑같진 않겠지만 뭐 내용은 대충 그럴 거예요. 그 기사 당시 천구백구십오 년에 한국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읽을까 해요. 제가 사실 지난 며칠 동안 나온 럭비 월드컵에 관한 한글로 된 기사를 봤어요. 지금 사 강까지 가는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졌는데 한글로는 지금도 별로 기사가 없더라고요. 경기 자체에 대한 건 제가 두 개 봤습니다. 경기 자체에 대한 기사 말고 다른 보도를 좀 보았는데요. 어느 어느 재벌 누구가 뭐 럭비 월드컵에 어디에 갔다, 그런 거가 내용이지 경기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은 별로 없어요. 지금도 이천십구 년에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에도 이런 걸 보는 사람들은 별로 없었을 거라고 제가 짐작합니다. 제가 그 기사를 당시에 보고 아, 뉴질랜드에서는 럭비를 많이 한다는데 이런 종류의 내용이 좋은 대화거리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그 기사를 곱씹어서 봤어요. 당시에. 뭐 곱씹는다고 해봐야 뭐 한 문장이니까 혹은 두 문장이니까 뭐 별로 볼 건 없었죠. 그러니까 이 대화를 뉴질랜드 사람과 할 거니까, 그리고 경기에서 뉴질랜드가 졌으니까 참 아쉽다. 이제 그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요즘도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보면 아침에 오면 아침에 오자마자 어젯밤에 본 럭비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뭐 그게 포워드 패스였느니 혹은 뭐 심판이 뭐 잘못된 결정을 내렸다는 둥, 아니면 뭐 뭘 할 때 발이 어디에 닿았기 때문에 그건 무효라는 둥, 이런 얘기 아침 내내 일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죠. 제가 인터뷰를 하러 갔을 때 이제 뉴질랜드 사람과 만났어요. 이제 그 사람과 인사를 하고 이제 인사를 할 때 How do you do라고 하라고 배웠기 때문에 How do you do 같은 걸 했었죠. 지금은 어디 How do you do 할 일이 없는데 하여튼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하고 앉은 다음에 그 경기 얘기를 제가 한마디 했어요. 뭐 뭐라고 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뭐 굉장히 아까운 경기였다, 뭐 그런 거 했겠죠. 그 말을 딱 들은 순간 "어, 너 그거 봤니?" 라고 저한테 말하면서 자기의 가슴에 담아두었던 럭비에 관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를 쫙 하는 거예요. 뭐 그런 비슷한 얘기 자기 동료들끼리 했겠지만, 그 대사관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 했겠지만 또 기회가 있으면 또 하고 싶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은 뜻하지 않게 한국 사람이 럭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뭐 엄청나게 기쁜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 이제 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데 시간이 뭐 제 기억에 가물가물한 기억이지만 사십 분 넘게 혹은 사십오 분 넘게 자기가 럭비에 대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를 제가 들어준 것 같아요. 가끔 그러면서 뭐 맞장구 쳐주면 되죠. 뭐 absolutely 아니면 뭐 that is so true 뭐 이런 얘기 가끔 해주면 그 사람은 말이 잘 통한다고 생각해서 얘기를 쭉 하는 겁니다. 자기 럭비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를.
당시에 제가 뭘 알았겠습니까? 우선 럭비 규칙도 모르고 혹은 럭비 규칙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했을 텐데 그냥 제가 토 달지 않고 말하는 대로 그냥 그렇다고 들어주니까 그 사람은 신이 난 거죠. 그래서 저의 인터뷰는 그냥 그 사람이 럭비에 대해서 말하는 거 들어주는 것, 그것으로 인터뷰 거의 전부였습니다. 그거 다 끝난 다음에 마치 생각났다는 듯이 영주권 신청서 열어가지고 뭐 이름이랑 뭐 주소 뭐 이런 거 확인했는데요. 그 다음에 어 웰링턴 간다고 거기 바람이 많이 부는데 거기로 가 뭐 이런 얘기 간단하게 하고 악수하고 그냥 헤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있다가 편지가 왔죠. 대사관에서 통과가 되었다고. 그래서 그때 그 사람들이 준 영주권을 가지고 뉴질랜드에 왔죠. 따라서 저에게 뉴질랜드 영주권을 받았던 그런 저의 어마어마한, 저의 개인적으로 어마어마한 사건은 럭비 월드컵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럭비 월드컵을 한다고 하면 괜히 이유 없이 그쪽으로 눈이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연장선에서 오늘과 같은 녹음도 하는 것이고 또 럭비 유니온용 전문 팟캐스트 그거를 위해서 제가 일 년에 두 개씩 녹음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거기까지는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오늘날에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시점에서 봤을 때 지난 한 이, 삼 일 동안에 벌어지고 있는 일, 그리고 아직 결말이 나지 않은 일, 여기로 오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럭비 월드컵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야 돼요. 럭비 월드컵 지금 사 강전까지 갔는데 그 과정에서 팔 강에 올랐으나 사 강에 가는 과정에서 떨어진 팀 중에 하나가 호주죠. 호주가 잉글랜드한테 져서 팔 강에서 끝. 그래서 이제 집으로 이미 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 과정에서 그 호주 럭비팀 감독이, 월러비즈의 감독이 말했죠. 그 사람 마이클 체카라는 사람인데 내가 뭐 패장으로서 어떻게 더 하겠느냐, 그만두겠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 사람 그만둔 거에 대해서도 뭐 기사가 많이 있으나 딱 한 가지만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신문에 가장 많이 나고 있는 이야기 중 하나인데요. 과거에 선수였던 어떤 사람이 트위터에다가 이 사람이 그만둔다고 하니까 뭐라고 적었느냐, 잘 들어보십시오. If he actually cared about Australian rugby, 그가 진정으로 호주의 럭비를 아낀다면 혹은 아꼈다면 he would have done it, would have done it, 했었을 것이다. 했다는 것은 이제 그만두는 걸 말하는 것이죠. A while ago, 진작 그렇게 했었을 것을. 그러니까 이 말은 이게 뭐 좀 말이 어렵긴 하지만 이제 한국말로 해보자면 이 사람이 마이클이 진정으로 호주 럭비를 위해서 행동을 하려면 과거에 오래전에 그만뒀었어야 하지 지금까지 남아있다가 다 지고 나서 그만두냐, 이제 이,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런 거를 뭐라고 합니까? 한국말로.
뒤끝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 얘기를 마음속에 담고 있다가, 이런 감정을 마음속에 담고 있다가 이 사람이 그만두니까 이 과거에 선수였던 사람이, 같이 함께 했던 선수였던 사람이 이제 이렇게 트위터에 쓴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지금 여기저기 신문에서 이 사람의 글을 인용하고 있으며, 한때는 이 말이 기사 제목으로 나왔었는데 제가 다시 그 기사를 찾으려고 보니까 없어요. 아마 기사 제목을 바꾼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말이 심해서 제목을 좀 부드럽게 바꾼 것은 아닌가 그렇게 짐작해 봅니다. 이런 식으로 하여튼 이 사람이 그만뒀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석이 되었죠. 이런 상황은 한국의 관점에서 보면 좀 비슷한 상황이 한국 국가대표 축구팀 감독이 그만뒀을 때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독이 그만두면 뭐 이번에는 또 외국에서 누구를 데려오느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다가 뭐 어떨 때는 아 이번에는 국내에서 한번 감독을 선임해보자 뭐 이런 다양한 얘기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비슷한 얘기를 호주에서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만둔 사람 마이클 체카라는 사람이 역사적으로 승률이 안 좋은 사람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특히 이, 이걸 뭐라고 할까요? 한국의 대한축구협회 그런 것이 있듯이 호주에도 럭비 오스트레일리아라는 조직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다음을 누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그러다가 현직 감독이 그만두니까 사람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던 그런 생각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두 개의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 두 개의 기사 모두 같은 사람을 향하고 있어요. 첫 번째 기사는 The Offside Line이라는 스포츠 전문 신문에 나온 그런 기사인데요. 그 기사의 제목만 보면 됩니다. 제목이 뭐냐? Dave Rennie favorite to replace Michael Cheika as Australia head coach. 호주 감독으로서의 마이클 체카를 교체할 후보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데이브 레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기사고요. 두 번째 기사는 시드니 모닝 헤럴드에 나온 기사예요. 시월 이십일일이니까 어제 나온 기사군요. 그 제목이 이겁니다. Why New Zealand's Dave Rennie is Rugby Australia's main target. 왜 뉴질랜드 사람 데이브 레니가 호주 럭비 협회의 주된 목표인가? 가장 중요한 대상인가? 그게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두 제목 다 호주의 럭비팀 감독으로 뉴질랜드 사람 데이브 레니를 데려오면 어떨까 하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사실 이 사람만 후보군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 사람이 만약에 영 순위라면 일 순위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 순위에 있는 사람은 호주 사람이죠. 그 사람 에디 존스라는 사람인데 과거에 호주 럭비팀 국가대표 감독을 한 적이 있으며 현재는 영국 국가대표 럭비팀 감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벌어진 일은 영국과 호주가 럭비 경기를 하였는데 양쪽 팀 감독 모두 호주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경기의 결과 영국이 압도적으로 이겨서 이제 호주 팀은 집으로 오고 영국 팀은 사 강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시드니 모닝 헤럴드에 나온 기사는 감독이 해야 할 일, 뭐 감독으로서의 장점 그런 걸 분석하고 있는데요. 뭐 그런 건 기술적인 얘기니까 제가 뭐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여기 나온 한 가지 이야기는 이 데이브 레니라는 사람이 지난 오 년 동안의 성적을 봤을 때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승률이 높은 감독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 승률이 칠십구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보다 승률이 높은 사람은 전 세계 한 명 더 있는데 그 사람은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한번 짐작해 보시죠. 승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감독은 어느 팀의 감독일까요? 당연히 뉴질랜드 국가대표팀 감독이겠죠. 그 사람 스티브 핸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즈음하여, 즉 호주의 국가대표 감독이 공석이고 누구누구가 다음 감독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뉴질랜드의 입장에서 보면 뭐랄까요? 좀 측은하다고 할까요? 자기네는 이제 뉴질랜드는 사 강에 갔는데 호주는 사 강에 가지 못하고 뭐 누가 누가 잘못했는가 뭐 이런 얘기하고 있고 이제 감독을 찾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 즈음하여 뉴질랜드 신문 스터프라는 신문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저녁에 올라온 기사고요. 제목이 이거예요. ten Kiwis, 열 명의 뉴질랜드 사람 who could coach the Wallabies. The Wallabies는 호주의 국가대표 럭비팀 이름이 The Wallabies죠. 마치 올블랙스가 뉴질랜드의 럭비팀 이름이듯이 그렇게 할 수 있을 만한 열 명을 우리가 소개해 줄게요. 이런, 이런 거죠. 이거 어떻게 보면 좀 뭐랄까요? 친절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비웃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 글인데 여기 열 명의 뉴질랜드 사람을 설명해 놨습니다. 그 사람들은 럭비 코치 하는 사람, 코치 혹은 감독 그런 거 하는 사람이고 혹시 조건이 좋으면 호주에서 꼬셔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열 명의 사람이에요. 제가 이 열 명을 한 명 한 명 다 알아보진 않을 거지만 그 중에 몇 명만 알아봄으로써 이 글의 대충의 분위기를 한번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데이브 레니예요. 조금 전 기사에 나온 이름이죠. 이 사람 태어난 곳이 로어핫이라는 동네인데요. 호주에 사시는 분들은 로어핫이 뭐 당연히 생소하시겠죠. 하지만 키위랑 호주 과자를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로어핫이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 로어핫을 다룬 적이 있어요. 호주 정치 역사에 중요한 사람이 한 명 로어핫에서 왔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토니 애봇의 와이프죠. 토니 애봇의 와이프가 로어핫 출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잠시 그분과 혹은 그 집안과 제가 개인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걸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거기 출신이라는 거예요. 로어핫은 참고로 웰링턴에서 기차 타고 뭐 한 이삼십 분 가면 있는 동네가 로어핫이죠. 거기서 좀 더 가면 어퍼핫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 사람이 그 일을 했답니다. 뭐 코치도 하고 뭐 럭비 선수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네에서 이 사람이 코치, 선수 이런 거 하다가 슈퍼 럭비라고 해서 여기저기 국제적인 팀들이 모여서 하는 리그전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우승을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에 하고 나서 거기에 출중한 기량을 인정받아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로 갔는데 또 스코틀랜드에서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가지고 뭐 호주가 원하는 그런 사람이 돼버린 것이죠. 이 데이브 레니의 과거 경력에 대해서 제가 재밌게 본 것은요. 이 사람이 쿡 아일랜드 대표팀인 적이 있었어요. 쿡 아일랜드 그 규정에 따르면 어머니가 쿡 아일랜드 출신인 그 어떤 아이들도 우리 대표팀에서 뛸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네 어머니가 쿡 아일랜드 출신이라 이 사람이 럭비를 잘하고 있, 젊었을 때 쿡 아일랜드 대표팀에서 럭비를 했다고 해요. 그 다음 사람, 그러니까 뉴질랜드가 빌려줄 수도 있는, 뉴질랜드가 호주에 빌려줄 수도 있는 잠재적인 럭비팀 감독, 그 두 번째 사람으로 제이미 조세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제이미 조세프라는 사람 사실 그 요즘 신문에 많이 나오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육십구 년생이고요. 키가 백구십육, 몸무게는 백오 킬로그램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 이 사람이 이십 대에 후쿠오카에 가서 럭비팀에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인연으로 그때 뭐 한 오, 육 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인연으로 그때 잠시 일본 대표팀을 하다가 나중에는 아예 일본 대표팀 감독이 되었죠. 요즘 그 럭비에 관한 기사를 보면 일본이 옛날과 다르게 굉장히 잘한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과 무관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제이미 조세프라는 사람. 이 사람이 가서 이제 잘 가르쳤겠죠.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본과 뉴질랜드가 럭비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것도 럭비 월드컵이죠. 그때 결과가 백사십오 대 십칠로 뉴질랜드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 백사십오 점, 한 게임 동안에 백사십오 점 낸 것은 럭비 월드컵 역사의 가장 높은 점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막 계속 점수가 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던 일본 팀이었는데 지난번 럭비 월드컵에서는 과거에 우승을 여러 번 한 적이 있는 남아공을 물리치더니 이번 럭비 월드컵에서는 올블랙을 이긴 적이 있는 아이리시 팀을 이김으로써 야, 일본은 굉장히 무섭구나, 이제 이런 이미지를 갖게 된 것이죠. 이 사람의 full name을 보면 제임스 피티누이 조세프인데요. 이 사람 내 아버지 쪽으로, 이 사람 딱 이름이 마오리 같지 않습니까? 이 사람 아버지 쪽으로 보면 이 사람 내 가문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 집안이 바로 나티 마니아 포토라는 집안인 거예요. 이 키위랑 호주 과자를 근래에 좀 들으신 분들은 나티 마니아 포토가 귀에 익으신 가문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래에 다룬 인물 중에 한 명이 똑같이 나티 마니아 포토에서 온 사람이거든요. 그게 바로 현재 뉴질랜드에서 가장 큰 정당 뉴질랜드 내셔널의 당 대표인 사이먼 브리지스. 그 사람이 바로 나티 마니아 포토에 연결된 사람이죠. 그래서 이 기사에 따르면 호주가 모셔갈 수 있는 열 명의 키위 중 두 번째 사람, 그 사람이 제이미 조세프. 현재 일본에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사람 데려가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기사에 나온 사람은 조 슈밋이라는 사람인데요. 조 슈밋은 원래 뉴질랜드에서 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었고 또 한때 타우랑가에 있는 무슨 고등학교에서 교감 선생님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체육 선생님이었거든요. 근데 럭비를 잘 가르치다가 보니까 언젠가부터는 직업적으로 럭비를 가르치게 되었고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지난 육 년간은 Irish 팀, Republic of Ireland, 영국 옆에 있는 아일랜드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국가대표 감독을 지금 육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 Irish 팀이 굉장히 잘 하게 되었죠. 역사적으로 올블랙과 즉 뉴질랜드와 Irish 팀이 경기를 한 것이 총 서른한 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스물여덟 번을 뉴질랜드가 이겼어요. 그리고 두 번을 지고 한 번을 비겼으니까 이제 역사적으로 아일랜드가 두 번을 이겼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번, 그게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경기였는데 이 사람이 감독일 때인 거죠. 조 슈밋이 감독일 때였던 것이죠. 그때 Irish 팀이 뉴질랜드를 이겨서 이제 역사에 영원히 이름이 남게 된 것이죠, 이 사람은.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좀 한번 알아보세요 하는 열 명의 키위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은 워런 게틀랜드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웨일즈에서 감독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키위인데 웨일즈 국가대표 감독을 했었고 그 사람이 웨일즈 팀을 이끄는 동안 웨일즈가 우승을 뭐 많이 했다. 그 북반구에서 있는 대회에서 우승을 많이 해서 이 사람 뉴질랜드에 오는 거 보면 그 웨일즈의 방송국이 이 사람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마다 다 그거를 카메라에 담고 그러느라고 뭐 그런 걸 우리가 본 적이 있었죠. 이 사람, 이 사람 지금 웨일즈를 떠나서 이제 뉴질랜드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 사람한테 연락하면 월러비즈 감독 해주지 않을까요? 그런 내용이 기사에 나와 있는 것이죠. 여기 사람이 많이 있는데요. 두 명만 간단하게 언급하고 지나가려고 합니다. 로비 딘스라는 사람이 그 다음 사람인데 사실 로비 딘스에 대해서는 제가 과거에 녹음을 한 적이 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에 대해서 하면서 캔터베리 크루세이더즈의 감독이다가 이 사람이 호주의 감독이 됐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 사람 호주 감독 그만둔 지 좀 시간이 되었는데 몇 년 됐는데 혹시 다시 불러주면 뭐 잘 해보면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사람은 존 미첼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사람 당연히 키위고 이 사람 현재 영국 팀에서 코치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혹시 말 잘해보면 모셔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내용을 쭉 다시 돌아보시면 뉴질랜드 사람들은 어디에 가서 감독을 하고 있는 겁니까? 웨일즈도 뉴질랜드 사람이 감독하고 일본도 뉴질랜드 사람이 감독하고 Irish 팀도 뉴질랜드 사람이 감독이고 이제 호주도 뉴질랜드 사람 한 명 모셔다가 감독시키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인 것이죠. 뭐 뉴질랜드 팀은 말할 것도 없이 뉴질랜드 사람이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최근 뉴스, 최근 뉴스라는 것은 지금 시월 이십이일인데요. 시월 이십이일 오후에 나온 뉴스예요. 지금으로부터 몇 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 거기에 보면 이런 상황을 인식한 것인지 이 그만뒀다는 감독 마이클 체카가 말하기를, 기사가 새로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The Guardian에 있는 것인데 마이클 체카가 말하기를 An Australian should replace him as Wallabies coach. 새로 자기 자리를 물려받아 감독이 되는 사람은 호주 사람이어야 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것이죠. 뭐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가 바뀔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호주 언론에 호주 사람이 이 일을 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분위기를 이 사람이 인식했다는 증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봤는데요. 옛날 얘기 하나 했고요. 천구백구십오 년 옛날 얘기 하나 했고, 그리고 지난 얼마 동안 며칠 동안 나온 새로운 호주 럭비팀 국가대표 감독에 관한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으니까 혹시 결론이 나중에 나면 다른 녹음에서 잠시 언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 가자. 오늘 녹음은 럭비 월드컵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